자, 안녕하세요. 네, 가짜 에스씨비 찾기 유즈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가짜 에스씨비. 어, 내가 가짜 에스씨비네? 자, 진짜는 건물을 부셔야 하며, 가짜는 요 센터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걸 수리를 해야 돼요. 네, 강제 어택 해주면서 누가 진짜인지 누가 가짜인지 몰라요 지금. 자, 이게 파괴가 되면은 진짜가 승리하는 거기 때문에 가짜 에스씨비 이거는 고쳐야 돼. 어, 방금 고쳤어. 제가, 제가 안 고쳤는데 누군가 고쳤어요. 하지만 연두색은 가짜 에스씨비가 아니죠. 파란색? 오케이, 가자. 좋아 좋아. 선동해주네 주황색이. 좋습니다. 잡아버려 파란색. 어, 뭐야 여기 뭐야. 파란 가짜 에스씨비 아닌데? 당연히 아니지. 내가 가짜인데. 나 근데 체력이 너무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큰일 났는데? 뭐라, 가짜 에스씨비 아닙니다. 아, 나한테 오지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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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나 체력 얼마 없단 말이야. 아니야. 주황색도 가짜 아니야. 내가 가짜야. 빨강이야 빨강. 둘이 싸워 빨리. <laughs> 둘이 싸워 빨리. 내가 가짜거든. 와, 이 사람들 아, 헛다리 엄청 잘 짚네. <laughs> 좋아, 둘이 싸우세요. 아, 온다 온다 온다. 무서워. 나 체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싸우질 못하겠네. 근데 체력 나 왜 이렇게 줄어들었지? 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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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리페어 좀 해줘. 어, 고마워. Thank you. 잡자. 어, 내가 가짜인데. 빨간색. <laughs> 진짜거든요? 잘 가요. 네. 가짜는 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와, 운이 좋아. 자, 가짜 에스씨비 한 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에, 이번에 진짜 걸릴 것 같은데? 어, 가짜 에스씨비다. 와, 이번에 가짜, 이번에도 가짜예요. 야, 일단 센터 깨자. 누군가 수리하면 <laughs> 하나 뜬금없이 죽인데.
<laughs> 흰색 수리했어? 흰색 죽여 그럼. 죽여 흰색. 아닌데? 갈색이 수리한 거 아니야? 일단 전 가짜입니다. 네. 선동해야 돼 여기서. 누군가 지옥의 다리, 아 지옥의 다리 건너면은 체력이 십이 되는구나. 갈색은 가짜 에스씨비가 아니네. 연두라고? 알았어. 아 여기 안 건너. 오케이. 헛다리 짚고 있어요 또. 아니 센터 때리자니까 왜 싸워? 싸우자니까. 싸우지 말고. <laughs> 좋아. 아니 이분도 헛다리 엄청 짚으시네. 응, 내가 가짜야. 수고하셨습니다. 좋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충 알 것 같아요. 음. 요쪽 다리를 건너면은 체력이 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이번 진짜다 나. 어 뭐야? 어 바로 찾았어. 와! 갈색 바로 죽여가지고 바로 찾았어요. 이 빨간색이. 오. 내가 또 가짜 걸, 걸렸으면 좋겠는데. 벌써 지옥의 다리를 왜 건너? 아니 지옥의 다리 왜 건너는 거야? 안 가. 지옥의 다리 왜 가? 어 뭐야? 갈색. <laughs> 갈색. 갈색. <laughs> 라면 먹는데. 라면 먹는데 죽였대. 누가 가짜일까? 나 수리는 안 하고 있고. 센터 때려. 센터 깨면은 이길 수 있어요. 가짜, 가짜는 이것만 살리면 되는 거라서. 진짜들은 이것만 때리면 되는데 이걸 안 때리네. <laughs> 파란 가짜 에스씨비 아니야. 진짜들아 센터 때리자고. 나 안 고친다니까. 연두가 고쳤다고. 아니 뭐해, 연두가 고쳤다니까 방금. 빨강 왜 이래. 아 그러지 마. <laughs> 지옥의 다리 다 건넜어. 나 잠깐만. 어차피 체력 많이 단 거. 지옥의 다리 건널까? 아 나 진짜라니까. 왜 내 말 안 들어. 빨간색 아니야 이거? 빨강 같은데? 이거 빨강이야.
빨강이라니까. 아, 아야, 나 잡, 잡으면 안 돼. 아, 안 된다니까. 나 아니라니까. 아, 이거 나 아니라니까 진짜로. 아, 나 아니야. 아, 리페어 리페어 오케이. 건너지마.
Reporting for duty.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Orders received.
나, 나도 아니야. 나 진짜, 진짜야, 진짜. 흰색 진짜면 부실 수 있지. 얘 부시면 이겨. 와, 죽을 뻔했네. 아, 왜 그래? 나 아니라고. <laughs> 아, 왜 그래, 진짜. 아니라니까. 오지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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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흰색 뭐냐? 아, 흰색이. 아, 리페어 안 해줄 것 같아. 빨강이 진짜 가짜 같은데. 흰색 죽여, 흰색, 흰색. 아! 아, 봐봐, 가짜 빨강색이잖아. 아니, 흰색 갑자기 왜 저래. 아, 나 그냥 빨강 죽일걸. 자, 가짜 에스씨비 또 가도록 할게요. 이 지옥의 다리를 건너면 안 되니까 일단. 아, 내가 가짜다. 조용히 있을게요, 일단. 센터 때려. 센터 때리면 돼. 근데 <laughs> 막 진짜 에스씨비들이 이거를 수리하는 경우도 있어요, 보니까. 아까도 보니까 제가 가짜인데 수리하는 사람도 있어. 이거 부셔, 빨리. 부셔, 부셔, 부셔. 부시라고. 아, 왜 날 때려? 나 아니야.
Orders received. Affirmative.
아, 나 아니라니까. 아, 연두 왜 그래. <laughs> 나 아니라고. 안돼 연두야, 그러지마. 아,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연두 왜 이래. 나 때리지 말라니까.
Roger that.
나 아니야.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Right away, sir.
아, 나 아니라니까. 왜 연두 자꾸 나한테만 오냐. 그러지 마요.
Orders received.
아, 오지마. 안돼. <laughs> 아, 진짜. 아, 지옥의 다리 건너야 되겠다. 안되겠다. 어차피 체력 없어요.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아, 아니라니까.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서로 싸우고 있어. 난 진짜, 난 가짜니까.
Report for duty.
일단 숨어 있을게요. 여기서 지옥의 다리 쪽으로 가가지고 숨어 있어야 되겠어.
I read you.
거짓말 쳐야죠.
Affirmative. Yes, sir.
나 가짜 아니라고.
I read you. Yes, sir.
아, 날 그냥 때리네. 봐봐, 나 수리 안 했잖아.
Orders, Captain. Affirmative. Roger that.
<laughs> 갈색.
Yes, sir. Roger that. Right away, sir. I read you. Affirmative.
<laughs>
Orders, Captain.
중앙중.
Reporting for duty.
Repair 좀 해줘 와서.
Orders received. Right away, sir.
좋아 좋아. 서로 싸우고 있어.
Affirmative.
내가 가짜인데. <laughs> 센터 때리면 된다니까.
I read you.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어, 왜 이거 터지겠다 잘못했다. 오, 야, 야, 이거 온다, 이거 온다. 씨.
Report for duty.
연두가 나 죽일라 해.
Yes, sir. I read you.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I read you.
오케이, 좋아. 갈색 죽여.
Yes, sir. I read you. Yes, sir. Right away, sir. Affirmative.
갈색.
Yes, sir.
<laughs> 나이스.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연두 죽여, 연두.
I read you.
아, 죽었네. 아, 아깝다. 아, 아, 근데 그 흰색이 repair해주네. 와, 흰색 연두 repair해줬어.
Right away, sir. Orders received.
당신이 진짜, 당신이 가, 또 나 가짜야? 너 왜 이렇게 가짜 많이 걸리냐? 어이없네. 나 때리자. 초반에 센터를 때려줘야지 의심을 안 해요. 근데 다 왜 빠져있어? 빠져있잖아. 갯말거부. 와, 친절하게 알려주는 거 봐. 파란색 아까 그 사람이다. 연두. 방금 판 이거 깰라고 했던 사람. 오야! 흰색 수리했어 방금. 아, <laughs> 흰색 수리했잖아. 이게 진짜잖아요 근데. 아, 근데 왜 가짜만 걸려? 가짜 걸리는 게 나은 건가? 지옥의 다리 건넜어요. 파란색은 계속 요것만 강제 어택하고 있네. 지옥의 다리 또 건넜어. 지옥의 다리 안 건너는 게 나을 텐데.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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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살짝 건드려 본 거야. <laughs> 아, 나 진짜. 과연 누가 가짜가 될 것인가. 예, 진짜네. 때리면서 이렇게 클릭해봐야 돼요. 체력 터진다 터진다. <laughs> 가짜 움직인다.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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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연두. 아, 나 개웃기네. 연두. 거의, 거의 터질 때쯤에 와가지고 <laughs> 수리하는 거. 와, 이건 빼방 연두다 진짜. 지옥에 다리 건너가지고 때려주자. 몇 명이서 때리는 거라서. 아, 파랑 왜 잡아? <laughs> 빨강 왜 저래? 아, 누가 봐도 연두잖아.
야! 아, 나 아니라니까! <laughs> 아, 어차피 잡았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도 가볼게요. 네. 보라돌이. 이거 센터만 때려 놓으면은 진짜 <laughs> 와서 고치는 게 되게 웃기네. 진짜 에스씨비다. 나 진짜니까 센터 같이 때립시다. 뭐야, 왜 수리해? 어, 좋아, 좋아. 빨강 의심하고 있어. 난 의심 안 한다, 지금. 하긴 내가 진짜니까. 오케이, 빨개졌어요. 파랑 뭐해? 아, 파랑, 파랑, 파랑! 끝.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간단한데 이렇게 하니까? 그냥 싱거워졌네. 이번에 가짜 걸렸으면 좋겠다, 이번에는. 어, 가짜다. 자, 가짜죠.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누군가 <laughs> 지옥의 다리 계속 건너네. 왜 다들 지옥의 다리를 건너지? 아, 서로 죽이고 있어요. 좋아. 저런 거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갈색 죽여야 되겠다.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네. 아, 치료해줄게. 일로와. 가짜지만 치료해줍니다. 이래야 신뢰가 쌓이지. 안 그래요? 주황이 치료 <laughs> 주황이 치료해준 것처럼. 주황이 와서 치료했어. 근데 내가 가짜야, 중요한 거는. 와, 타이밍 좋았어요. 제가 치료했거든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으로. 근데 방금 주황이 와서 <laughs> 때릴 때 제가 치료했잖아요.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laughs> 어, 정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갈색 때릴 준비합니다. 주황이 때리면은.
<laughs> 아, 내가 죽일게 그냥. 아, 진짜. 둘이서 하면 이긴다고. 어, 이거 터지겠다 근데.
Yes, sir. Orders, Captain. Yes, sir. Report for duty. Yes, sir.
오케이. 수리하고 죽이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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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내가 진짜다. 내가 가짜다. 일로와 일로와. 내가 가짜야. 내가 가짜였어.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또 가짜야? 와. 깨자. 아, 진짜니까. 아, 또 가짜가 걸리네. 가짜 되게 잘 걸린다. 어? 빨강 수리했어, 빨강. 어, 자기가 수리했다고 그걸 <laughs> 말을 해주네. 죽여, 빨강. 빨강 진짜야? <laughs> 수리해봤다고? 가짜 같은데 일단 죽일게요. 아. 알아서 가짜 온다니까? 음, 내가 가짜지. 내가 가짜지만. 지금 <laughs> 지옥의 다리 건너와서 <laughs> 서로 싸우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주황 같은데 이거. 주황 뭐 하냐? 아, 나 왜 때려? 아, 왜 때려? 아, 진짜. 때리고 난리야, 주황색. 어이없네. 아, 체력 거의 다 떨어졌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못 지나갈 것 같은데. 들어와. 이백칠십사. 백팔십팔. 수리해! 수리해! 아, 젠장! 아, 못 지켰어. 아. 아, 아깝다.